헝그리앱 TV.
소프톤 엔터테인먼트가 블록버스터 엠엠오알피지 다크에덴투의 일 차 closed beta test 일정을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스산한 분위기로 정평이 난 액션 호러 엠엠오알피지 다크에덴투는 다크에덴 시리즈의 최신작으로서 대규모 제작비가 투입된 블록버스터 온라인 게임인데요. 소프톤 엔터테인먼트의 십이 년 개발 노하우가 담긴 작품으로 지난 focus group test 당시 무려 삼천여 명의 인원을 모집한 바 있습니다. 이번에 선보이는 다크에덴투에서는 뱀파이어의 박쥐나 슬레이어의 터렛 등 전작의 전투 요소가 계승된 종족 특성 시스템과 강력한 능력치와 함께 종족별 외형이 바뀌는 트랜스 소울 시스템을 만나볼 수 있고요. 로딘산 필드 전쟁을 통해 극한의 피브이피 및 진정한 대규모 전쟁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네요. 한편 다크에덴투의 일 차 closed beta tester 모집은 오월 십삼일부터 가능하며 테스트는 오는 유월 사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삼 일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세요.
헝그리앱 TV.